오늘은 성령 충만이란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이란. 여러분, 성령 충만이라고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성령 충만이라고 딱 생각했을 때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눈물을 쏟으면서 찬양하는 모습이나 또는 방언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떠올릴 것 같습니다. 또 저는, 저는 본 적이 없지만 옛날 부흥회를 가면은 앞에서 강사 목사님이 손으로 뭐 주여 이렇게 하면은 이제 청중들이 뭐 어 하고서 <laughs> 뒤로 넘어지는 약간 그런 이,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해요. 저는 못 봤지만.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성령 충만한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기도하다가 내 속이 막 뜨거워지는 그런 경험을 할 때도 있고, 하나님께서 내 머리에 손을 딱 얹어서 막 이 머리에 막 뜨거워지는 느낌을, 느낌을 들 때, 느낌이 들 때 우리는 아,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런 성령의 체험을 하기를 바라고 그런 성령 체험을 통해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지기를 간구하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시야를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성령 충만이라는 것을 어떤 입신이라고 하죠. 어, 어떤 정신을 잃고 내가 천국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경험들, 그런 입신과 같은 신비로운 현상을 경험한다거나 혹은 나의 마음에서 감정이 막 폭풍우처럼 휘몰아치는 그런 경우들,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는 때때로 병든 사람을 고치고 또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는 신비한 능력만이 성령 충만의 증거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어, 한국 교회 안에서도 방언을 못하면, 기도할 때 방언을 못하면 아, 너 아직 성령 못 받았구나 라는 그런 풍조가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또 성령 충만의 기준이 찬양이나 기도를 할 때 눈물을 흘리느냐 안 흘리느냐를 기준으로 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방금 제가 말한 모든 것들이 성령을 받음으로 인해 나오는 모습과 능력인 것이 맞습니다. 제가 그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병을 고치거나 방언을 하거나 이런 것들 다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 그런데 확실한 것은 그것들만이 성령 충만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들만이 성령 충만의 본질도 아니고 그것들만이 성령 충만의 기준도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면 성령 충만을 얻게 된다고 여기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들이 방언하는 게 너무 부러워서 나도 방언을 받고 싶은 마음에 막 목이 쉬도록 기도하고 막 몸이 상하도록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이 쉬도록 부르짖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면 당연히 남들보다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을 수 있고 또 경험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의 간절함을 더 빨리 알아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도 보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는 은사 받기를 사모하는 우리의 간절함과 노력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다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면 뭐 내가 방언 받고 싶어서 어, 방언 주세요. 방언을 제가 사모합니다. 병 고치는 은사 주세요. 예언의 은사 주세요. 제가 그 은사들을 사모합니다. 라고 하면은 그 은사들을 내가 받을 수 있다. 그런 은사를 통해서 내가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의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들은 단순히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면 사모하는 대로 전부 다 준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방언 받기를 사모하면 방언 주고, 병 고치는 은사를 사모하면 병 고치는 은사를 주고, 마치 자판기에서 음료수 뽑듯이 어 방언 띡, 뭐 병 고치는 은사 띡 하면은 이렇게 음료수 뽑듯이 이렇게 은사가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교회 안에 모든 사람들에게 각각 주어진 은사가 다르니 너희는 너희에게 맞는 은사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은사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은사가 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은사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뭐 방언이 가장 좋다, 뭐 예언이 가장 좋다 이렇게 은사의 급을 나눌 수 있는 게 아니라 은사는 절대적인 그런 서, 등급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 따라 상대적으로 어, 그런 상대적으로 귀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각자가 나에게 가장 큰 은사 받기를 사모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계획하신 가장 큰 은사가 말씀 선포의 은사인데, 아, 하나님, 나는 말씀 선포하기 싫어요. 나는 병 고치는 은사가 좋아요. 병 고치는 은사 주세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너가 정말 말씀 선포 싫어하니? 병 고치는 은사를 원하니? 알았어, 바꿔줄게. 이렇게 해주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옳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속담이 있듯이 우리 인간은 나에게 주어진 것보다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을 더 부러워하고 욕심을 부리는 그런 안 좋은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을 보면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뜻과 내가 원하는 것으로 성령 충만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뜻대로? 그의 뜻대로. 그가 누굽니까? 성령. 성령의 뜻대로, 그리고 성령님이 각자에게 나누어 주시는 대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또 사람들은 성령 충만 받기에 적합한 성격의 사람들이 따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조용한 성격이고 저 사람은 어, 되게 활발한 성격이야. 나는 누가 내 기도 내용 들을까 봐 입도 뻥끗 못하고 그냥 속으로만 조용히 기도하는데 저 사람은 막 큰 소리로 치면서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와, 저 사람은 완전 성령 충만하구나. 성령 충만함을 받았으니 저렇게 큰 소리로 기도하고 남의 시선 하나도 신경 안 쓰고 오직 하나님과 어, 일 대일로 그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기도를 하는구나 라고 감탄을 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자신은 성령 충만이랑은 거리가 먼 존재라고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나는 그냥 조용히 기도할 뿐이니까. 나는 저 사람처럼 막 큰 소리로 하지 못하니까. 사실 성격과 성령 충만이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나와 다른 상대방의 차이 때문에, 성격의 차이 때문에 그런 성령 충만을 내가 일찌감치 성령 충만 받기를 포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성령 충만과 거리가 먼 존재라고 생각하는 부류가 또 하나 있는데 무슨 부류냐면 자신을 지성인 혹은 지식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나는 예의 있고 막 교양 있는 지성인이라서 막, 막 샬라샬라 막 방언하면은 막 시끄러워. 막 귀 아프고 기도하는데 막 방해받, 막 다른 사람 방해하는 거야, 뭐야. 나는 그냥 점잖게 기도하고 딱 점잖게 기도하고 가는 게 좋아. 난 지성인이기 때문에, 난 지식인이기 때문에, 나는 양반이야. 나는 양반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성령 받기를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에 말했다시피 여러분, 방언으로 기도하는 건 성령이 주시는 은사 중에 수많은 은사 중에 하나일 뿐 성령 충만의 기준이나 증거도 아니고 그것이 성령 충만의 본질도 아닙니다. 따라서 본인이 점잖은 지성인이라는 이유로 성령 충만함을 거부하는 건 애초에 모순적인 논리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성인인 것과 성령 충만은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지성인이라고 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성령 충만을 사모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경은 각자마다 받을 성령의 은사가 다 있다고 말씀합니다. 특정 누군가만 성령 충만의 대상이 된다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지성인이 지성인도 아니고 뭐 지식인도 아니고 그런 것들 다 상관없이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감리교회 창시자인 존 웨슬리는 어, 성령 부흥 운동을 일으켰거든요. 성령 부흥 운동을 성공적으로 일으키면서 막 사람들이 성령으로 막 부흥돼서 이제 성령 받고 회개하고 회개 영이 임해서 막 회개하고 방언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를 받았겠죠. 그렇게 해서 단번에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이. 그렇게 웨슬리가 유명해지면서 이제 여기저기서 아, 웨슬리 목사님 여기 저희한테 오셔서 한번 설교 한번 해주시죠, 이런 부탁을 많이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웨슬리의 모교였던 옥스포드 대학에서 웨슬리를 초청했는데 옥스포드 대학의 교수들이 이 웨슬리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도대체가 이 비이성적인 성령 부흥 운동이 뭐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환영하고 감동을 하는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다. 이 성령 부흥 운동을 딱 보니까 너무 비이성적인 그런 행위들이다. 이러면서 지성, 자, 본인들은 지성인이라 이거죠. 지성인이었던 대학 교수들 입장에서는 하나도 이해가 가질 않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에 초청 당일 웨슬리는 교수들을 앞에 앉혀두고 이제 자신의 설교 제목을 딱 이야기합니다. 설교의 제목은 성령 충만을 받으시오였습니다. 성령 부흥 운동을 이끌었던 웨슬리처럼 이제 설교의 제목도 성령 충만을 받으시오라는 제목으로 이제 설교를 딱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 제목을 딱 듣자마자 앉아있던 교수들이 일어나서 그 웨슬리께 따져서 따져 물었다고 합니다. 뭐라고 따져 물었냐면, 아니요, 아니 웨슬리, 우리가 다 지성인들인데, 배울 만큼 배운 지식인들인데 그런 우리를 앞에다가 두고 그런 제목으로 설교하는 건 조금 곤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곤란하다, 곤란하다라는 이 의미가 뭘까요? 한마디로 지성인인 우리에게 씨알도 안 먹힐 소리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소리로 뭐 성령 충만이라는 말로 설교할 거면은 그냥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성인인 자신들과 비이성적인 성령 충만은 아무런 관계도 아무런 감흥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교수들, 교수들의 이 말에 웨슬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 말에 주눅 들어서 아, 예, 알겠습니다 했을까요? 웨슬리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으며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며 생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직접 그들의 두 눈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어떻습니까? 당신들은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두, 두 귀로 직접 들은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며 생활해 본 적 있습니까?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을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했습니까? 이 모든 것을 생생하게 직접 경험한 제자들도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권능을 받은 다음에야 사람들의 영혼을 건질 수 있었는데, 예수님이 명령하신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예수님을 직접 보지도 못한 나와 여러분이야말로 반드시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웨슬리의 말을 들은 교수들은 아무도 이 말에 반박할 수 없다고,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아무리 학문적 지식을 많이 쌓고 또 지성을 쌓아도 아무도 예수님의 행적을 두 눈으로 본 사람은 없었거든요. 예수님을 바로 옆에서 지켜본 제자들도 성령을 받은 후에야 주님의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성경으로만 예수님의 이야기를 보고 믿은 우리들이 주님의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자들보다, 어찌 보면 제자들보다 더 성령 충만함을 간절하게 구하고 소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웨슬리의 일화를 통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예수님을 직접 경험한 제자들도 성령 충만을 사모했는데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들은 왜 성령 충만을 사모하지 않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더 성령 충만함을 사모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할수록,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할수록 성령 충만, 충만함을 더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전부 다 알고 있다고 차곡차곡 쌓아왔던 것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음으로써 산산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내가 쌓아 올린 것을, 내가 쌓아 올린 것이 무너졌기 때문에 낙심하고 뭐 바닥에, 바닥으로 떨어지게 될까요? 아니죠. 성령 충만함을 받음으로써 무너지고 산산이 깨진 사람은 오히려 그때부터 하나님의 종으로 크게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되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지 않습니까? 유대인 최고의 랍비였, 랍비였던 가말리엘의 제자로 모든 철학과 모든 지식, 모든 성경을 어, 통달한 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이 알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깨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부터 그는 주님의 종으로 크게 쓰임받았습니다. 얼마나 크게 쓰임받았는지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우리 기독교인이라면 모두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성령 충만함을 경험한 후에 이전과 이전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 충만함은 단지 감정적인 경험이나 일시적인 느낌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이며 우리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사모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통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제하는 일을 주님을, 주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을 넘어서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의 자아를 깨뜨려야 합니다. 바울이 그랬듯이 우리가 쌓아온 모든 지식이나 자랑거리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자아가 가득 차 있을 때는 성령께서 역사하실 자리가 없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께 자신을, 내 자신을 내어드릴 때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자유롭게 역사하시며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성령 충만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성령 충만일까요? 성령 충만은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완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바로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특별한 현상이나 신비한 체험이 성령 충만이 아니라, 그것이 성령 충만의 본질이 아니라, 그것도 성령 충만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의 본질이 아니라, 성령 충만의 본질은 뭐냐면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 완전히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성령 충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이면 내가 무엇이든지 순종하겠습니다. 내가 어디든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곳이라면 내가 어디든지 나아가겠습니다. 그 좁은 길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이 있는 사람, 그리고 그 고백대로 정말 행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누가복음 사 장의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아멘. 예수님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에게 이끌리셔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셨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께 이끌려 다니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끌려 다니시는 동안 밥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하셨습니다. 그 정도면 여러분, 우리라면 어땠을까요? 그 정도면 우리는 중간에 가까운 마을로 가서 굶주림과 목마름을 채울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당장 배고픔을 달래고 목마름을 달래러 마을이 보이면 당장 달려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은 예수님을 그렇게 이끌지 않았고 예수님은 그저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셨습니다. 성령의 이끌림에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령의 충만함이란 설사 주님께서 우리를 고통 속으로 인도하신다 하더라도 그대로 쫓아가는 순종의 자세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성령께 이끌려 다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때로 아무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아무 마실 것도 주지 않고 편히 누울 곳도 없는 광야로만 나를 다니게 할지라도 우리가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성령 충만한 자의 태도이고 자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나의 믿음이, 나의 신앙생활이 시험당하는 순간이 오더라도 성령에 이끌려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귀가 우리 보고 말씀대로 살지 말고 좀 편하게 꼼수도 부리면서 살라고 우리를 시험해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나를 돕지 않으신다는 생각이 들고 나를 내버려, 나를 버리셨다는 생각을 마귀가 내 마음속에 심으면서 시험해도, 또 부귀영화를 내 눈앞에 갖다 주면서 나를 시험해도 여러분, 오직 성령의 이끌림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로서 성령을 구하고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완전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없이는 우리가 주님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뜻대로 하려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늘 주님께 이끌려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이 반드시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항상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